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청춘의 얼굴을 대표해온 우리 김담이 배우입니다 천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작품에서 1980년대 청하원수 백번버스의 모범 안내야 고영내로 변신을 했습니다 사랑스러운 모습 그대로죠 손인자도 한번 왼쪽 끝쪽까지 그리고 천천히 정면 손인자 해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안내한 유니폼 대신에 아주 멋진 스타일링이 빛을 발하고 있죠. 그리고 또, 포즈 한번 바꿔서 마지막으로 한번더 부탁드릴까요? 자, 네, 우리, 네, 영네? 영네, 부위 하실까요? 네. 좋아요. 부위도 좋고, 부위를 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 해도 좋고요 네. 너무 귀여운데요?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됩니다. 네, 김다비 씨 고맙습니다. 잠시 해 보실게요.